전 애를 둘을 키웁니다. 5살, 3살. 애가 있는 부모의 마음으로 이거 바라봤을 때 저럴 수가 있기는 한 건가요? 정치 희생양으로 내 아이들을 이재명을 위해 세운다? 존나 이해가 안 갑니다. 양아치도 아니고 진짜. 이거요, 이슈가 생각보다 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슈화 시켜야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본인 살겠다고 자행한 이재명, 요거 널리 더 알려야 된다고. 이재명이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버렸다고. 정치 생명 끝난 걸 의식을 했는지 이제 우리 아이들의 미래까지 망친다고. 아이들까지 본인의 방패막으로 쓰고 정치 선동에 이용한다고. 이거 널리 널리 알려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자, 하루가 멀다 하고 상식 밖의 일만 해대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어제 또 거하게 한번 교활한 여우짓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도무지 용서를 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분이네요. 아이들마저 정치 선동에 끌어들이며 목숨을 연명하려고 하는 이재명의 모습, 지금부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 좌파들 잔머리의 끝은 도대체 어디일까? 어제 국회에서는요, 민주당과 시민단체 정치하는 엄마들이 공동 주최하는 후쿠시마 핵오염수 불법 해양투기 저지 아동청소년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정치하는 엄마들이란 시민단체는 또 뭔지, 본인들 애 데리고 나와서 엄마가 시키는 대로 꼭두각시처럼 데리고 다니는 게 그 시민단체의 역할인 건가요? 뭐 아무튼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이재명의 옆에서 어떠한 발언을 하는 초등학생의 모습입니다. 이 친구가 이재명의 옆에서 했던 발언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지난주 친구들과 바닷가에서 파도를 탔는데 그때 저는 후쿠시마 바다를 생각했어요. 저는 영상으로 후쿠시마 핵발전소를 봤어요. 핵발전소는 너무 위험해서 사람이 들어가지 못했고 로봇이 촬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나온 위험한 물을 바다에 버린다고요? 바다에 버린다는 건 말도 안 돼요. 도쿄 전력이 전 세계 바다를 가졌나요? 제가 제일 싫은 건 우리나라 대통령이 핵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찬성했다라는 것이에요. 저나 제 친구가 대통령이라면 핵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건 절대로 막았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도 위험한 핵 발전을 당장 멈춥시다. 저는 핵 발전소보다도 더 무서운 말을 써야 한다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경주 월성에 사는 5살 동생도 피폭이 됐어요. 너무 속상합니다. 야, 한숨부터 나오죠, 여러분. 이 새끼들 이제 하다 하다가 초등학생에게 써준 대본을 주고 기자 앞에 서서 전 국민 앞에 서서 읽히기까지 합니다. 이 졸라 교활한 짓거리를 하는 이재명, 도대체 어떡하면 좋을까요? 여기 이 친구들에게 활동가라고 이름을 붙여준 것 같더라고요. 제일 나이 많은 어린이가 10살, 제일 나이 적은 아이가 6살입니다. 슈바, 내 큰아들이 5살인데.
이 나이 또래 애들이 도대체 뭐를 안다고. 여기 사진 찍혀있는 이 아이들의 모습이 뭘 알고서 찍힌 모습 같으십니까? 어안이 벙벙한 모습으로 시선 처리도 어디에 두지 못하고 있고 그런 거 보이지 않으세요? 움츠려 있고 그 뒤에 이재명은 졸라 당당한 듯 미소 띄우면서 야, 혈압 급상승입니다. 어린이 활동가라고 이름을 붙인 게 난 너무 화가 나요. 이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한테 지금 집 앞에서 뛰어놀고 키즈카페 가고 한창 웃을 때인 이 아이들에게 후쿠시마 오염수 선동을 위해 세뇌를 시켜서 이렇게 양성을 하고 국민 앞에 서게 하는 이 아이들의 신분, 이름, 나이가 전 국민에게 알려진다는 거 얘네가 알고 있을까요? 아니 모르겠지. 얘네들 엄마가 알겠지. 이거 정말 용서받지 못할 죄 아닙니까? 제가 아까 한 아이의 연설을 소개해드리면서 누가 이 연설을 했는지 이름을 가렸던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걱정돼서. 이재명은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범죄꾼은 역시 일반인들이랑 사상 자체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 핵이라는 것, 원자력 발전소라는 것이 정확히 뭔지도 인지를 못하는 애들일 텐데 원전 오염수가 어떻게 처리되는지의 과정도 모르고 문제가 되는 것이 삼중수소라는 것도 모를 테고 IAEA라는 원자력 국제기구가 있는지조차 모를 테고 세계 최고의 과학자와 전문가들이 모여 문제가 없다라고 했던 사실, 최종 보고서가 있는지도 몰랐을 테고 그저 얘네 엄마들의 세뇌식 교육이 애들을 이렇게 만든 건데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버지로서 아니 본인의 애한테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 있는지 제 상식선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불가합니다. 부모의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선동을 위해서라면 진짜 물불을 안 가리고 어떤 악행이라도 하는 집단, 이재명과 민주당. 이거 이재명 옆에 붙어있는 엄마들 보니까 개딸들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아니 어떻게 비리천지 이재명 하나 도우겠다고 부모의 양심을 버려가면서까지 내 자식을, 본인들 자식을 저렇게 화살받이로 세울 수가 있어요. 야, 이거 여러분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 애를 둘을 키웁니다. 5살, 3살. 애가 있는 부모의 마음으로 이거 바라봤을 때 저럴 수가 있기는 한 건가요? 정치 희생양으로 내 아이들을 이재명을 위해 세운다? 존나 이해가 안 갑니다. 양아치도 아니고 진짜. 지 방탄수단에 이용하려고 어린 애들까지 현혹해서 이짓거리 하는 이재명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양반은 정말 하는 짓마다 우리의 상식을 벗어나는 일만 합니다. 이거요, 이슈가 생각보다 덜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이슈화 시켜야 됩니다. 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본인 살겠다고 자행한 이재명, 요거 널리 더 알려야 된다고. 이재명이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버렸다고, 정치 생명 끝난 걸 의식을 했는지 이제 우리 아이들의 미래까지 망친다고, 아이들까지 본인의 방패막으로 쓰고 정치 선동에 이용한다고, 이거 널리 널리 알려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딱 보니까 북한의 그 뭐야, 김정은 앞에 있는 그런 어린애들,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세뇌돼서 웃고 있는 어린아이들, 그거 떠오르지 않습니까? 공산당이랑 다른 게 뭐야? 난 다른 걸 모르겠는데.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광우병 사태 때도 유모차들 끌고 나와서 미친듯이 선동했잖아.
유모차에 애 태우고 걷는 게 가능한 아이들은 피켓 들게 하고, 걔네들은 지금 다 커서 뭐하나 모르겠습니다. 거기 끌고 갔던 부모들 그리고 그 아이들 미국산 소고기 아주 잘 먹고 살아가고 있겠죠. 자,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어요. 사악함 그 자체, 교활함 그 자체, 극도로 혐오스러운 행태. 이것 말고 더 할 말이 없습니다. 물론 영상이 아니었다면 개 쌍욕을 박았겠지만 그만큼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이 하는 짓거리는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말도 안 되는 짓이라는 소리입니다. 초등학생들이 뭐를 안다고 애들을 저렇게. 야, 어제 그리고 이화영 재판도 또 파행이던데 1차는 부인이 깽판을 쳐서 파행, 어제는 이화영 원래 변호사가 아닌 다른 변호사가 대타로 들어와서 깽판 놓고 파행. 검사랑 말싸움을 하고 나가는 변호사가 대체 어디 있어? 그것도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가. 알고 봤더니 이 사람 예전 이재명 변호 받던 민변 출신이고. 나 참, 이재명의 소환을 어떻게든 늦춰보려고 하는 시간 끌기로 보여지는데 아주 살려고 발악을 하는구나 우리 재명이. 계속 그렇게 해라. 계속 아주 소생이 아예 불가능할 정도로 상식을 벗어나는 일만 저지르는 거야 그냥. 그래야 영원히 매장이 되지. 그렇죠 여러분? 오늘도 사면 초과에 몰려 해도 되는 일과 해선 안 되는 일을 구분하지 못하는 이재명의 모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국의 초등학생 부모님들 분노하세요. 이 못된 정치인의 행태에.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